자, 회원가입을 개인 회원과 기업 회원 두 가지로 나눠 볼게요. 그냥 모든 항목을 다 바꾸진 않을 거고 간단하게 몇 가지 항목만 달리 해보겠습니다. 자, 권한을 두 개를 이제 두 개로 나누기 위해서는 어떤 걸 먼저 하셔야 되냐면 관리자로 들어가셔서 회원 설정에 들어가시고요. 98 일반 회원으로 되어 있죠. 숫자는 여러분들께서 뭐 지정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97 기업 회원 이렇게 하시고 저장을 합니다. 그럼 이제 회원 레벨이 두 가지 레벨로 나뉘어졌어요. 그래서 회원 관리에 가보시면 이제 이쪽에 일반 회원과 기업 회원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지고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기업 회원 리스트가 나오는 거고, 요걸 클릭하시면 일반 회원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가입을 받을 그런 화면에서 회원 가입을 받은 화면, 가입을 하는 화면에서 그 기업 회원 가입, 개인 회원 가입을 나눠야겠죠. 가보겠습니다. 페이지를 하나 따로 만들어 볼게요. 디자인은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아웃은 기본 레이아웃, 저장을 누르고 회원가입 테스트 들어가셔서 div를 하나 더 복사해서 붙여 넣을 거예요. 준비가 안 된 관계로 얘는 클릭을 하면 개인 회원 가입, 얘는 클릭을 하면 기업 회원 가입. 그렇게 하면 좀 이상하니까 버튼을 그냥 글자로 만들겠습니다. 글자 넣기로 일단 넣을 거예요. 아, NG다. NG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겠습니다. 로그아웃을 한 상태에서 회원 가입을 누르면 어차피 동의하는 페이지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여기에다가 버튼을 나눠 놓으면 어떨까? 예, 그런 게 더 좋을 것 같죠. 그래서 다시 로그인을 하고, 들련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처음 하는 거니까요. 낑낑거리더라도 양해해 주십시오. 자, 네. 일단 지금 개인 회원 가입하는 폼은 이미 있죠, 페이지가. 그래서 기업 회원으로 가입하는 폼을 따로 하나 페이지를 만들 거예요. 그건 없는 거니까 여러분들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 죄송합니다.
네네.
제 그 사이트에서 직접 한번,
네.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럼 어차피, 예,
네.
가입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해볼까요?
예, 한번 보고,
네. 그럼 잠깐 나오셔서 로그인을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이거 질문과 답변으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네, 교육이. <laughs> 원래 이제 그 전문가 Q&A 교육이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직접 이제 하시면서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가져오셔서 이제 사이트 들어가셔서요. 로그인 해주세요. 아우, 자연스럽게 회사 홍보도 되시는데 이거 닫으십시오.
그러니까요.
<laughs> 잡스북 홍보를
이거 누르면
네, 누르십시오. 직접 만드시는 거라고 했습니다. 배우셔가지고.
아, 이거 지금 처음에 오셔가지고 어떻게 되냐고 고민 많이 하시던데.
곧다 저것도 뭐 날라오네요.
잠깐만, 저건 뭐지? 저, 이게 왜 뒤로 가네?
네.
그런 게
그럼 구경 좀 먼저 할까요? 네.
나중에 따로.
예, 도메인 주소는 japsbook.co.kr입니다. 네. 관리자로 들어가셔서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기업 회원 가입, 그리고 복사를 하겠습니다. 시스템에 예, 회원 가입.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기업 회원 가입 페이지가 되겠죠. 이 폼을 변경하는 거는 조금 이따가 이제 이어가도록 하고요. 페이지에서 시스템 분류에 약관 동의라는 게 있어요. 가입 동의. 여기에서 버튼을 확인 취소가 아니라요. 이거를 개인 회원 가입으로 하고 얘를 기업 회원 가입으로 해보겠습니다. 확인을 눌러보시면요. 이게 동의라고 이제 동의를 이제 확인하는 건데요.
밑으로 클릭을 해보시고 여기 그 A 태그 속성이라는 곳에 가보시면요. 이 페이지를 클릭을 했을 때 동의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체크를 확인을 하고요. 체크박스를 확인하고 어디로 가라는 게 URL이 정해져 있어요. 이쪽에.
음,
그래서 이 URL을 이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조인이니까 개인 회원 가입 쪽으로 들어갈 것이고요. 얘를 하나 복사를 해서요. 항목 복사하기. 그리고 붙여넣겠습니다. 아래쪽에다가. 그리고 요거에 이제 주소값을 바꾸셔야 되는데 어떤 거냐, 그 페이지가 기업회원 가입 페이지가 여기죠. 요거죠.
150.
예, 요거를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걸 복사를 하시고요. 요 버튼을 눌러서 join.php를 바꿔주세요. 이렇게. 저장. 자, 그리고 실제 제가 로그인이 되지 않은 새로운 브라우저를 열어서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잡스북으로. 그리고 회원가입 누르고 확인을 누르고, 예, 약관 동의하겠죠? 체크, 체크, 확인. 그러면 기업 회원 가입으로 페이지가 이동이 됐습니다. 이제는 개인 회원 폼과 기업 회원 폼을 서로 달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달리하는 방법은 다시 그 입력 폼을 하나 만들 거예요. 왜냐면 회원 정보를 수정할 때 또 필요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입력 폼을 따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페이지 만들기에서. 그리고 저장. 레이아웃을 제거하고요. 저장합니다. 어디 있을까요? 입력 폼. 네, 여기 있고, 제가 복사를 해봤어야 되는데 복사를 안 했네요. 이 속성 변경 들어가서 처음 만드실 때 이제 복사하면 좋은데요. 시스템에 회원 가입, 요거를 복사를 하세요, 일단. 그리고 얘는 입력 폼이잖아요. 일단 얘를 불러옵니다. 복사해오기. 원래 import 해제인데 예전에는 복사해오기였어요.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그냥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에요. 그리고 얘는 폼이니까 이 틀을 제거해버리세요. 폼이니까. 폼. 틀을 제거합니다.
div 들어가서 틀 제거. 그러면 어쨌든 기업 회원 이제 입력 폼을 만들 수 있는 준비가 되셨어요. 그리고 기업 회원이니까 회사명을 하나 넣어야 되겠네요. 아, 회사명 있네. 뭘로 해야 되죠? 사업자 번호? 예. 사업자 번호 하나만 넣어보겠습니다. 회사명 클릭을 하시고 div 편집. 아까 이제 그 게시판에 쓰기 폼 수정하셨을 때랑 똑같은 방식으로 복사하기, 붙여넣기, 아래쪽에 이런 여기다 쓰겠습니다. div 편집 눌러서 시작 태그에 사업자 번호 확인 클릭을 하시고 이제는 사업자 번호 요거를 이제 선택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예, 텍스트 입력 상자 요거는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사업자 번호 입력 폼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97이라는 레벨을 적어 주셔야 돼요. 뭘로? 보이지 않는 입력 상자로. 그래서 보이지 않는 입력 상자도 마찬가지로 요 D를 클릭을 하시고 그 위치는 상관이 없습니다. 파란색, 아까 프로그래밍 되어 있던 그 빨간색, 주황색 실선인가요? 아, 점선인가요? 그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되세요. 보이지 않는 입력 상자든 보이는 입력 상자든. 그래서 D를 클릭을 하시고 밑으로 내려서 회원 도구에 입력 상자 누르시고요. 보시면 회원 레벨이라고 있어요. 회원 레벨에 저장값을 말고 사용자 값을 97로 바꿉니다. 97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거니까 히든 확인. 그러면 HD라는 걸로 들어갑니다. 여기 입력 상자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그럼 한번 가입을 해볼까요? 가입이 아마 안 될 겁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 보안상의 문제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98까지만 가입이 되게끔 프로그램이 설정이 되어 있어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누가 회원가입을 하는데 이거를 조작을 할 수 있거든요. 요즘에 브라우저들은 성능이 좋아가지고 이 레벨을 조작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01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잘못하면. 원래는 01은 가입이 아예 안 돼요. 회원가입은 여기서 가입이 안 되게끔 프로그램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97이 아니라 뭐 다른 걸로 바꾸게 되면 문제가 되니까 그냥 프로그램에서 막아놨어요. 그거를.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되는지.
어? 어? 이건 안 나오죠, 왜? 제가 그걸 잠시만요.
비밀
노출이 제한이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아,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폼만 만들어 놓고 import를 안 시켰네요. 기업 회원 가입이라는 폼을 입력 폼만 만들고 아까 만들었던 기업 회원 가입 이 페이지는 원래 페이지가 import가 되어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I를 누르고 만든 페이지에서 이거를 입력 폼으로 바꿉니다. 기업 회원 가입 입력 폼으로. 네. 됐죠? 사업자 번호. 네, 다시 써야겠네요. 머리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고요? 네. 이렇게 이제 회원 레벨 오류가 나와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브라우저에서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제가 불경스러운 화면을 하나 열어야 됩니다. 네. 이쪽에서 변경할 거는 파일이 많지 않아요. 혹시라도 이런 이제 부분에 있어서 뭔가 설정을 변경해야 된다면 private_info라는 파일이 있어요. 요걸 여십시오. 텍스트 편집기로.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설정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인증 코드를 패스할 게시판도 여기서 설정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그리고 또 어떤 항목을 암호화시키는 그런 이제 뭐 설정도 있고요. 또 게시판에 글을 쓰는데 회원 이름이 중복되지 않게 뭐 하고 싶다. 그런 것들을 다 설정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는 파일이 요겁니다. 근데 가급적이면 기초교육에는 이런 거 보여드리지도 않는데요. <laughs> 전문가 교육 시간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보여드리게 됐네요. 신경 안 쓰셔도 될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건데 어쨌든 여기에서 어떤 걸 변경하셔야 되냐면 가입 레벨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 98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가입 가능 레벨.
네, 그렇습니다. 가입 가능 레벨 97까지 이렇게 저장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인트라넷 프로그램 개발할 때는 관리자가 아니라 어떤 직원의 레벨을 만드실 때는 05번 뭐 정도부터 쓰시되 그거를 또 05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 05번 레벨이 관리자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좀 부분들은 여기를 잡아주셔야 되는데 어쨌든 예, 조인 레벨 다시 써보겠습니다.
아, 이거 참 잡스북이죠. <laughs> 이거 FTP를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른 거 <laughs> 오마이사이트.
<laughs> 이런, 예, 저희가, 예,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작업 계정으로 바꿨는데요. 네.
페이지를 따로
자, 제가 FTP를 들어가서, 교육은 여기까지거든요. 그 회원 이제 레벨을 나눠서 가입을 시키는 거는. 그리고 이제 입력 폼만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요거를 바꾸는 거는 저한테 이메일을 한번 보내주세요. 제가, 아, 이거 혹시 파일명 적으셨나요?
아니,
지금 저장되고 있지 않나요? 이거 녹화되고 있지 않나요?
녹화되고 있죠.
그거 다시 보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편집을 해서 드려야 되는데 이거 그냥 드리면은
네. 아니 그냥 올려주시면 뭐 더 자연스러우니까요.
그럴까요? 아, 녹화되고 있죠, 지금. 아,
네.
예, 얘가 녹화가 되면은 바람이 많이 붑니다. 얘가 선풍기가 잘 많이 돌아요. 뜨거워져서 그러나 CPU가. 예, 그러면 그 녹화된 거는 제가 구글에다가 올려가지고 공유할 수 있도록, 아, 유튜브에다가 올려서.
그걸
예.
그냥 오마이사이트 특정란에다가 해주면 안 되나요?
예.
이 솔루션을 구입한 회원들만 볼 수 있게끔.
예. 하긴, 이게 정리가 안 된 거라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채널 하나 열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자, 그러면 기업 회원 가입하는 폼은 이제 그, 나누는 거는 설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예, 예, 예.
아니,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이 회원 가입에서도 분류를 줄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나라별로 만약에 사람이 들어오면 자기가 원하는 나라를 지금 저기 휴대폰 옆이면 010, 뭐 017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쭈루룩 분류를 입력을 받을 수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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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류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저기가 안 돼요. 게시판이 없잖아요.
회원도 분류를 설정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저기 빨간색 클릭해도 얘는 없어요. 뭐가 분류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분류에 저것도 넣을 수 있죠.
네.
안에 뭐 이미지도 같이 태극기처럼 이렇게 뭐 태극기 넣고, 예.
분류에. 아, 그거는 이제 CSS로 처리를 하셔야 될 부분이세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모르겠습니다.
아,
일단은, 예.
무슨 분류를 넣을 수 있나요? 입력에서?
네.
근데 여기는 빨간색 버튼에도 연결된 게시판에서 보통 분류를 넣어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얘는 없어서 혹시 얼로 파일 이름만 가르쳐주시면.
예. 이것도 원래는 이제 그 정규교육 시간에 해드리는 건 아닌데요. 이런 게 있습니다. 회원 정보를, 아, 죄송합니다. 이건 이제, 이거는 제가 예, 닫겠습니다.
이거는 예.
로그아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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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그아웃 했습니다. 예, 예.
<laughs>
분명히 로그아웃 했습니다. 저는. 예. 그리고 다시 잡스북을 확인해 봐야죠. 예, 로그아웃 했습니다. 예.
네, 네.
아유.
그거는 편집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 부분이요?
예, 예, 예.
아, 회원 가입, 회원.
아, 예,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은 편집을 좀 해야겠네요.
왜냐면 이거는 어차피 회원을 보기 때문에.
예. 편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실 겁니다. 네. 분류하는 방법은 이쪽 이제 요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요리할 수 있는 페이지가 아니거든요. 이 부분은. 그렇지 않습니까? 관리자 페이지이기 때문에 이 페이지는 요리를 할 수가 없으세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분류라는 것들이 있어요. 항목들이. 분류 1, 2, 3 이렇게 있죠. 근데 이거를 선택상자로 만들고 싶어요. 방금 이제 요구하셨던 것처럼 이거를. 그래서 그거를 하는 방법을 좀 특별하게 고안을 해놨습니다. 회원 설정에서 여기에 보시면 레벨 1, 2 뭐 이렇게 필드가 있는데 공통 그 필드라는 게 있어요. 여기 요거를 체크를 하시고 여기에다가 어떤 내용을 적어주시면 그 분류에 선택 상자를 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매뉴얼은요, 여기에 있습니다. 요게 선택 상자를 만드는 매뉴얼이에요. 복사하시고요. 붙여 넣으세요. 그리고 이거를 카테고리 underbar 1로 바꾸겠습니다. 분류 1번으로. 그리고 지사명. 이렇게 해서 저장 하시게 되면 회원관리 쪽에서 이렇게 선택 상자로 바뀌어요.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거 녹화되고 있죠?
<laughs> 네.
아, 가서 이거 만들어야겠네.
<laughs> 네.
<laughs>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이거를 적용하는 거는 한번 제가 하도 오래돼 가지고 좀 해보겠습니다. 이쪽이 아니라 회원정보 수정 가서 페이지 편집 들어가서요. 이 폼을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를 회사명이 아니라 분류로 바꾸고
음.
분류,
회사명.
아, 네.
아, B.
분류 1 선택상자 이렇게 했을 때 되는 건지 아니면 따로 해야 되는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요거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이게 사실은 여기다가 그냥 작성해 주시면 되거든요.
음,
그런데 거기도 관리해야 되고 여기도 바꿔야 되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설정한 값을 여기서 끌어오는 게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를 지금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 거의 안 쓰거든요. <laughs> 제가 이거는 이제 예전에 그런 그 어떤 교육청이라든지 그런 이제 거 만들 때는 그 담당하시는 분들별로 이제 그 분류가 파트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때 개발을 해놨던 거라서 안 쓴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아무튼 그거는 제가 한번 피드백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2단 분류까지 가능한 거죠. 뭐 영업부 누구, 뭐 기획부 누구 이렇게. 2단 분류, 3단 분류 이렇게.
분류가 연결되지는 않으세요. 그러니까 계층형 구조로는 안 되고요. 따로따로 분류는 됩니다. 따로따로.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회원 그 폼을 변경하는 방법도 게시판의 폼을 변경하는 방법과 동일하다. 그리고 기업 회원, 이제 개인 회원 나누는 거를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